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한번 보시죠. 세 번째, 타인을 배려한 경험 중에서 가장 의미가 있었던 한 가지를 언급하고, 자, 여기서도 함정에 빠질 수 있는 게 가장 의미가 있었던을 지워야 돼요. 타인을 배려한 경험 중에서 한 가지를 언급하고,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죠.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왜 그런 행동을 했겠습니까? 그런 행동을 한 것은 어, 항상 공기업의 자소서는 공동체에서 일어난 일, 조직에서 일어난 일이거든요. 그래서 왜 그런 행동을 했는가? 조직의 발전이 되기 때문에, 공동체의 발전이 되기 때문에, 누구 한 명 소외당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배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? 배려. 배려는 타인이 소외당하지 않고, 타인이 소외당하지 않고 어, 자기가 공동체를, 타인이 그 공동체의 의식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겠죠. 그러면은 우리는 첫 번째 어떤 것들을 써야 됩니까? 어떤 거를 써야 됩니까? 어, 나는 타인을 배려한 경험 중에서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은 일단은 그 경험에 대해서 기승전결의 형식으로 나는 어떤 일이 있었는데 기승전결의 형식으로 나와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그러면은 나는 조직의 발전, 공동체의 발전 때문에 이 일을 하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건데, 요 얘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써주시면은 훨씬 더 더 좋겠죠. 조직의 발전, 공동체의 발전, 뭐 가장 대표적으로 어, 한 명이라도 소외가, 소외를 당하면 우리가 팀으로 한 의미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셔도 괜찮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어, 이 사람의, 이 사람이 어떤 한 타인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비록 이 프로젝트에 많은 도움은 되지 않았지만 다른 능력이 충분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능력을 십 분 활용했다 라고 얘기를 해도 되는 거죠.